다시 한번 볼까? 좀 궁금하긴 하다. 아, 진짜 해줬을까? 이거 유튜브 봐가지고
Wing buffet in fifteen.
이분 백십일만 명. 뭐야, 해준 거야? 여덟 시간 전에 뭘 했는데? 그래서 복구를 해준 건가? 어떻게 된 건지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raid를 한다고? 엄둥인데? 하드코어. 네파에서 두 명 죽었네? Final raid. 이 복구를 해준 건가? 이게 된 거야, 안 된 거야, 씨. 그러니까 이분은 안 죽고 그 공대원이 많이 죽어가지고 저거를 그냥 새로 사람을 모아서 그냥 마지막 raid를 한 것인지 아니면 복구를 해준 건지는 알 수가 없네. 영어가 짜치니까 씨. 이거 너무 궁금한데 이거 알아볼 사람 없나요? 아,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까?
얼마 전 어, 와우 클래식 하드코어 북미에서 디도스 공격으로 어, 공대원 대부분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는데 어, 블리, 그, 운영자 측인 블리자드에서 어, 복구를 해주겠다는 공문이 나와서 있었어. 어, 혹시 어, 사망한 캐릭터들을 복구해줬는지 아니면 안 해줬는지 확인해 줄 수 있을까? 이렇게 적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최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클래식 하드코어 서버에서 발생한 디도스 공격으로 인해 많은 플레이어들이 캐릭터를 잃는 일이 있었습니다. 블리자드는 이러한 상황을 고려하여 해당 공격으로 사망한 캐릭터들을 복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블리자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공격으로 인해 사망한 캐릭터들을 우선적으로 복구하고 있으며, 야, 하고 있다고? 해줬나 본데? 이후 확인된 디도스 공격으로 사망한 캐릭터들에 대해서도 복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드코어 서버에서 일반 서버로 이- 이전된 사망한 캐릭터들은 원래의 하드코어 서버로 되돌려지고 이전에 사망하지 않았던 상태로 복구되었... 해줬대! 야, 해줬다는데?
어, 앞으로 블리자드는 디도스 공격과 같은 게임의 무결성을 해치는 대규모 사건으로 인해 어, 하드코어 캐릭터가 사망하는 경우 해당 캐릭터를 복구할 수 있는 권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버 연결 끊김 씨, 개 네 이거. 그러니까 그 외부의 공격으로 인해서 저 서버가 개판이 되는 거는 해주고 저 서버가 개판이라서 죽는 거는 안 해주겠다. 이 뭐 그지 같은 소리야. 그러나 서버 연결 끊김, 지연, 게임 버그 등 다른 이유로 인한 사망에 대해서는 복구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따라서 블리자드는 최근 디도스 공격으로 사망한 하드코어 캐릭터들을 복구하고 있으며 이는 예외적인 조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드코어 서버에서 운영자 측의 서버 관리 미흡으로 인해 벌어진 서버 복구 안 해주기로 어, 방침을 세웠다는데 어, 세자가 세자가 아니죠. 세웠다는데 어, 디도스 공격으로 인해 죽은 캐릭을 어, 복구해 주는 게 과연 정당한 걸까? 야, 질문해 주신 내용은 정말 중요한 이슈입니다. 잠깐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누기 전에 유용한 인공지능 서비스가 궁금한 아, 이제, 이제 질문에 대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디도스 공격으로 인해 사망한 캐릭터만 복구해 주는 것 과연 정당한가? 어, 이 문제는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운영 측면의 입장, 블리자드. 디도스 공격은 외부에서 의도적으로 서버를 마비시키는 비정상적인 외부 요인이다. 이런 경우는 블리자드의 의지나 관리 범위 밖의 일이기 때문에 서버가 공격당한 것 자체를 하나의 특수한 사건으로 봤다. 블리자드는 이런 외부 공격에 의한 피해를 사회적 재난처럼 특별 케이스로 간주하고 이례적으로 복구를 해주는 거다. 반면 서버 지연이나 버그 등 일반적인 운영상의 문제는 엠엠오알피지 운영 중 자주 생길 수 있고 모든 사례를 복구하면 형평성에 문제가 생기므로 일괄 복구 불가 방침으로 고수하는 거다. 유저의 입장. 하드코어 모드는 죽으면 끝이라는 규칙 때문. 야, 똑똑하다. 챗지피티 개똑똑하다, 야. 하드코어 모드는 죽으면 끝이라는 규칙 때문에 작은 오류 하나에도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게 돼요. 그런데 유저 입장에서 서버 끊김이나 지연, 심지어 버그도 결국 블리자드 측의 관리 미흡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어요. 그에 반해 디도스 공격도 어찌 보면 보안 취약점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 그 피해만 복구해준다면 왜 어떤 피해는 되고 어떤 피해는 안 되느냐라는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하죠. 예, 그래 맞아.
결론적으로 보면 법적, 정책적으로는 어, 블리자드의 대응이 타당해 보일 수 있지만 유저 신뢰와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정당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쵸. 특히 하드코어 서버처럼 생명이 하나뿐인 컨텐츠에서는 블리자드가 보다 유연하고 투명한 기준을 세워야 할 필요성이 커 보입니다. 야, 혹시 이 주제로 더 깊게 토론해 보거나 커뮤니티 반응도 살펴보고 싶으신가요? 어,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어, 지피티 온라인 점 에이아이에서도 다양한 인공지능 활용법을 만나볼 수 있어요. 이거 되나? 어, 레딧 반응은 어떤지 어, 한번 훑어보고 요약해 줄 수 있겠어? 결제하세요라고 하면 안 해야지. 아, 야, 이래서 인간의 시대는 끝을 맞이하나요? 자, 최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클래식 하드코어 서버에서 발생한 디도스 공격과 그에 따른 블리자드의 캐릭터 복구 결정에 대해 레딧 사용자들의 반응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복구 결정에 따른 대한 찬성의 의견. 일부 유저들은 디도스 공격이 의도적인 외부의 악의적인 행위이므로 이에 따른 캐릭터 사망은 복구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는 디도스 공격자들에게 보상을 주지 않는 효과도 있다고 봅니다. 디도스 공격으로 인한 사망을 복구함으로써 공격자들의 의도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 어, 형평성에 대한 우려. 반면 일부 유저들은 서버 지연이나 버그로 인한 사망은 복구되지 않는데 디도스로 인한 사망만 복구하는 것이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지적합니다. 서버 문제로 발-, 사망한 경우는 복구되지 않는데 디도스로 인한 사망만 복구하는 것은 불공평합니다. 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 스트리머와 일반 유저 간의 차별 논란. 특히 유명 스트리머들이 속한 길드 온리팽스가 디도스 공격의 주요 타겟이 되었고 이로 인해 블리자드가 복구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일부 유저들은 일반 플레이어들은 같은 대우를 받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야. 개똑똑하고요. 블리자드가 스트리머들만을 위해 복구를 결정한 것이 아닌가 의심이 듭니다. 라는 의견이 있었고, 네 번째, 향후 대응 방안에 대한 의견. 일부 유저들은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블리자드가 서버 보안을 강화하고 명확한 복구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블리자드는 앞으로 이러한 상황에 대비해 정확한, 명확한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레딧 커뮤니티는 블리자드의 이번 결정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laughs> 보이고 있으며 어, 특히 형평성과 투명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라고 지금 이제 이번에 예, 북미에서 일어났던 디도스 공격으로 인해서 검둥에서 이제 많은 인원이 사망했던 사건에 대해서 이제 한번 물어봤는데요. 일단 복구는 해준 것 같아요. 이게 또 챗지피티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또 좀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지만 얘가 블리자드 포럼에서 따왔다고 하는 거 보니까 복구가 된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복구를 해줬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게 나는 이 뭔, 이 제가 제 의견은 한마디로 이제 유저 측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 이쪽이었고 이쪽은 난 잘 모르겠어. 뭐 그렇게 할 수 있게 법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결국은 유저한테 게임 월정액 받아먹는 장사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사실 그 유저의 그죠? 어 분명히 본인들이 시작할 때 어떠한 경우에서도 복구해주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걸 해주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거잖아. 어, 스트리머라서 해준 거 아니냐. 유명 스트리머라서 씨발 해준 거 아니냐라고 이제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맞는 말이야. 어, 이게 만약에 어, 우리 공대가 만약에 디도스를 당했다. 예를 들어. 그랬을 때 이게 과연 해줄 거야? 복구해줘? 어, 이게 만약에 안 해주게 되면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야, 씨, 저기는 유명하니까 해줬고 우리는 안 유명하니까 안 해줬네? 라고 나올 수도 있고 일단 해줬답니다. 예, 해줬고요. 예, 좀 짜치네요, 블리자드. 이걸 해줘? 그럴 것 같았으면 그냥 그 앞에 문구를 내려. 문구 복, 그 수정하고 디도스로 인한 공격은 복구해줄게요 라고 슈벌할 거. 어쨌든 뭐 그렇답니다. 어, 아 그리고 알아, 알아본 바로 정말 이거 챗지피티는 굉장히 유용하네요. 예, 되게 유용한 아이네요. 뭐 정리해가지고 뭐 다 알아봐주네. 야, 이거 최고. 예, 최고. 이거 내가 알아보려고 했으면 막 또 했을 텐데 딱 포럼에 가가지고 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주고, 음, 우리는 안 해주겠다 해주고 영어로 돼 있는 원문까지 이렇게 보이네요. 어, 야, 짱짱맨. 예. 챗지피티 짱짱맨.